거기서 금발의 여행자, 그리고 공중에 떠있는 정령, 틀림없군. 주위를 둘러보시지. 너희는 우리의 함정에 걸려들었다.
너희들! 삼십인단 녀석들이지? 우리를 잡으러 온 거야?
삼십인단. 우리는 그 녀석들처럼 정부를 위해 쓸데없는 심부름이나 하는 충견들이 아니야. 우리는 수메르에서 가장 몸값이 비싼 최정예 용병들이지. 추방자라고 불리는 분의 의뢰를 완수하기 위해 찾아왔다.
추방자? 아카데미아의 추방자? 왜 바로 우인단을 보내지 않는 거지?
이 상황에 잡담할 여유도 있...
으아, 우- 우리도 공격하자! 아, 정말 성가시네. 그래도 정의 용병들이라는 건가? 맞아. 앞으로도 근데 도토레 정말 무서운 녀석이네. 우리가 타이나리를 찾아갈 거란 것까지 계산해서 용병들을 잠복시킨 거잖아. 똑똑한 사람이랑 싸우는 건 정말 머리 아프다고. 우선 계속 가보자. 어, 여행자, 페이몬도 있네. 여긴 어쩐 일이야? 콜레이, 또 만났네. 잘 지냈어? 그게... 아이, 실은 잘 못 지냈어. 요즘 비늘병이 악화되고 있어서 사소한 업무도 하기 어려워졌거든. 그래서 타이나리 스승님이 내 순찰 임무를 취소하고 이곳에 남아 대원들의 업무만 조정하라고 하셨어. 그렇구나, 콜레이. 그나저나 타이나리는 외부 순찰 간 거야? 타이나리를 찾으러 왔는데. 스승님? 얼마 전에 아비디아 숲을 떠나 선나원으로 가셨어. 뭐? 여기 없다고? 하지만 전에는 아비디아 숲을 떠나기 싫다면서 현자들의 초대도 거부했잖아. 나도 이상하다고 느꼈어. 순찰관 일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쉽게 떠날 분이 아니거든. 근데 이번에는 황급히 가버리셨어. 응, 떠나신 것도 쪽지로 알게 됐거든. 이런저런 사항을 스케줄표에 다 배정하고 가셨더라고. 그렇게 황급히 떠나신 걸 보면 뭔가 엄청 급한 일이 있으셨나 봐. 스승님은 아카데미아 생로파에서 연수하셨었거든. 선나원은 희귀식물을 심고 연구하는 생로파의 연구기지 같은 곳이야. 스승님이 숲의 순찰관이 되시기 전에 오랜 기간 선나원에서 학술 연구를 하셨었다고 알고 있어. 연구기지? 타이나리는 갑자기 무슨 연구를 하려는 걸까? 시간이 없으니 선나원으로 직접 찾으러 가자. 아, 응, 난 괜찮아. 비늘병을 달고 사는 건 이미 적응되었거든. 스승님을 만나면 안부 좀 전해줘. 알겠어. 기... 아, 잠깐, 저기 좀 봐.
<laughs> 역시 무사했구나. 정말 다행이야. 얼마나 걱정했다고. 이봐, 감동적인 재회의 순간인데 너 때문에 분위기가 엉망이 됐잖아.
페이몬, 여행자가 날 경계하는 건 아주 현명한 거야. 도토레는 의식을 조종하는 듯한 기술을 선보인 적이 있으니까. 헤어진 이후로 나 혼자서 도토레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너흰 전혀 알 방법이 없잖아. 마치 폭우가 내리고 나서 땅에 고인 물이 하늘로 위장하는 것처럼 말이야.
하, 이렇게 미묘한 비유를 드는 걸 보니 나히다가 맞네.
뭐? 난 믿음을 얻으려고 한 게 아니라 더 이해하기 쉽도록.
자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우리가 떠난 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서 말해봐.
너희들이 떠나고 나서 온 힘을 다해 사람들의 의식을 되돌렸어. 다행히 잠재의식의 정보를 저장한다는 도토레의 말은 뇌의 정보를 각인한다는 게 아니라 백성들의 머릿속에 환각을 만들어내는 거였는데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정도였어. 다행히 그가 날 제어하기 직전에 백성들의 의식을 모두 되돌릴 수 있었고 의식을 옮겨가며 빠져나올 수 있었어.
아, 다행이야. 정말 갑작스러웠는데 나히다가 있어서 다행이었어.
그렇게 다행은 아니야. 백성들의 의식을 복구하는 과정에서 도토레가 나의 진짜 신분을 알아버렸거든. 우리의 카드가 한 장 더 줄었어. 게다가 허공 단말기를 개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나의 의식을 잡아내는 것도 시간 문제야.
하, 더 이상 자유롭게 의식을 넘나들지 못하게 된다는 말이지? 그럼 어떡해? 도토레는 지금 아카데미아에 있으니 허공 단말기에 손을 쓸 가능성이 충분해. 이런, 소나기에서 놀아나는 느낌이야. 정말 성가신 상대가 나타났네. 게다가 도토레는 무력만으로도 서열 이 위에 오를 수 있을 정도래.
아직 낙담할 때가 아니야. 파헤쳐 나갈 방법을 찾아보자.
응, 맞아. 근데 우리가 선나원에 올지 어떻게 알았어? 먼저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맞아. 난 여행자 몸에 있는 원소의 힘을 느낄 수 있거든. 그 힘이 움직이는 방향을 보고 추측했어. 이곳에 관광하러 온 건 아니잖아. 단서라도 찾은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학자를 찾아온 거야. 타이나리라고 하는데 전에 현자들이 그에게 연락을 취한 적이 있거든. 너도 같이 들어가자.
좋아. 그에게 피해가 안 가야 할 텐데.